안녕하세요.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후크 서비스의 모션 팁과 그리고 YG 서비스의 모션 팁에 대해서 조금씩 여러분에게 지금도 막 연습하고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우선 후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요, 보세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 내 팔꿈치가 이렇게 붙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서 내 라켓 각이 이렇게 세워지고 나오면서 이렇게 이게 바이킹이에요. 바이킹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쑥 올라왔죠. 그 다음에 손거울을 보듯이 이 상태에서 엄지 손가락과 중지 손가락과 그리고 검지 손가락을 눌러주면 라켓의 이 손잡이가 이렇게 쑥 들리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후크 서비스의 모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쑥, 자 보세요. 볼을 띄웠다는 가정하에 쓱 바이킹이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쓱 내려오면서 여기서 맞는 순간에 임팩트를 탁! 손가락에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중지손가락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쓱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볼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하나, 둘, 쑥 바이킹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바이킹이 올라오면서 임팩트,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손거울 보듯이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손거울이요. 자, 이번에는 이제 YG 서브에 대해서는, 자, 보세요. YG 서비스는 이 상태에서, 자, 후크 서브인 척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제 팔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리겠죠. 한마디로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 내 라켓 면을 이 내 손목의 밑에 부분, 보세요. 내 손목 밑에 부분으로 들어가죠. 윗부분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밑에 부분으로 들어가서 내 허리 라인의 위쪽, 여기 갈비뼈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나오면서 쓱 이런 식으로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오면서 라켓 부분을 엄지손가락을 눌러주면서 라켓을 약간 세워주면, 이렇게 세워주면 회전이 더 많이 걸리고요. 그런 다음에 들어갈 때 나오면서 그냥 옆으로 싹 빼주면 커트성이 더 많다는 거. 보시면 후크 서브나 YG 서비스는 비율이 커트만 많이 줄 수 없고요. 비율이 뭐 회전이 80%, 커트가 20% 아니면 반대로 커트가 80%, 회전이 20% 이렇게 이 비율에 맞춰서 내가 힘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YG 서비스의 관건은 이거죠. 자, 들어갔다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자, 그런 다음에 나오는, 자, 하나, 둘 이런 느낌이겠죠. 그 다음에 나오면서 슥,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각도 조절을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YG 서비스를 넣기 전에 이제 후크 서비스인 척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볼이 여기서 이 부분에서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냥 밀고 나오면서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크 서비스나 YG 서비스는 볼을 너무 앞에서 맞추려고 하지 말고 약간은 뒤에서 보시면은 제가 오른손잡이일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손잡이일 경우에 제가 왼손잡이니까요. 이렇게 이 내 배꼽 기준과 오른쪽 허리 부분의 중간 정도에서 볼이 맞는다고 생각하시고요. 왼손잡이일 경우에는 내 왼쪽 허리 부분과 배꼽 부분의 이 중간 정도 여기서, 그리고 가장 낮은 타구점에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후크 서비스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서, 자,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내 팔꿈치가 이렇게 붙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바이킹이 내려오면서 마무리는 엄지와 검지와 중지가 눌러주면서 손거울이 보듯이 바이킹이 쓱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자, YG 서비스는 자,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자, 내 팔 동작이 이렇게 열리겠죠. 붙지 않고요. 열린 상태에서 내 라켓 손잡이가 밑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볼이 이 정도에서 맞음과 동시에 스핀이 더 많으냐 아니면 커트가 더 많으냐. 자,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자, 그리고 이제 서비스 그립, 박창규 관장의 서비스 그립은 자, 이겁니다. 자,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요. 중지 손가락이 라켓 그 백쪽 부분에 검정색 밑에 부분에 이렇게 딱 받쳐주시고요. 그리고 검지 손가락은 이렇게 딱 윗부분에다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엄지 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뭐 네 번째 손가락과 새끼 손가락은 이런 식으로 주먹을 쥐듯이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제 영상 보시면 서비스 앤 리시브라는 그 유튜브 그 방에 들어가시면 서비스가 무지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시 이 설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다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한 번 더 공부한다 생각하시고요. 영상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 되셨다면 꼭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감사합니다.